2013년 11월 고2 가형 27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생각을 하는 문제인데요. 자연수 n에 대해서 로그 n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각각 fn과 gn이라고 합니다. 이때 두 집합 AB를 다음과 같이 적혀 있죠. A 같은 경우는 n을 원소로 가지시는데 그 n 값은 f3n과 fn 값에 1을 더한 값이 같아질 때의 50 이하의 자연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릿수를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f3n이 0이 될 때는 n 값이 언제냐면 1부터 3까지가 돼요. 왜냐하면 자릿수 자체가 한 자릿수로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f3n이 1일 때는 두 자릿수이기 때문에 4부터 스타트 하셔서 33, f3n이 2일 때는 n 값이 34부터 50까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A를 만족을 하셔야 되는데 fn 값은 생각해 보시면 0이 될 때는 n 값이 1부터 9고요. 그 다음에 fn이 1이 될 때는 n 값이 10부터 50까지가 돼요. 그러면 겹치는 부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들이 f3n이 1일 때 fn이 0이 되는 것을 찾아주면 겹치는 부분은 n 값이 4부터 스타트 하셔서 9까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f3n이 2일 때랑 fn이 1일 때 겹치는 부분을 구해주시면 34부터 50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n값 자체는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얘들이 A의 원소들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GN, N의 A에 포함되는 그런 원소들을 뽑아서 GN, 소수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로그 4, 로그 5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로그 9. 자, 그러면 겹치는 부분은 생각해 보시면 밑줄에서 로그 34 이런 거는 안 겹치겠죠. 1을 빼니까요. 근데 로그 35에서 1을 빼죠. 근데 쭉 가다가 로그 40에서 1을 빼면 얘는 로그 4랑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즉 소수 부분이 겹쳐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로그 40 말고는 50이 겹쳐지겠죠. 똑같이. 그래서 얘도 겹쳐집니다. 그러므로 계산을 해주시면 로그 4부터 로그 9까지는 6개죠. 그 다음에 로그 34부터 40, 50까지 그러면 17개야. 그러면 거기서 겹치는 부분을 2개 빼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21개의 원소를 가지는 것을 알 수 있겠죠.